우리는 대변 이야기를 조금 가볍게 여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매일 시원하게만 나오면 괜찮다고 생각하고 굳이 들여다볼 필요까지는 없다고 여깁니다. 하지만 진료실에서 오랜 시간을 보내다 보면 이 생각이 얼마나 위험한지 여러 번 확인하게 됩니다. 대변은 단순히 먹고 남은 찌꺼기가 아닙니다. 우리 몸 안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을 가장 솔직하게 드러내는 신호 중 하나입니다. 많은 분들이 변의 색깔 정도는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붉으면 피가 섞인 건지, 검으면 위장 출혈은 아닌지, 흰색이면 담도 문제는 아닌지 말입니다. 그런데 정작 놓치고 있는 중요한 신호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변이 변기 물에 가라앉는지 아니면 둥둥 떠 있는지입니다. 이 차이를 무심코 넘기는 분들이 많지만 의학적으로는 그냥 지나칠 수 없는 정보입니다. 정상적인 대변은 일정한 밀도를 가지고 있어서 변기 물에 가라앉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변이 물 위에 떠 있는 상태가 반복된다면 몸 안 어딘가에서 흡수 과정에 문제가 생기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변이 밝은 색을 띠고 기름기처럼 번들거린다거나 냄새가 평소보다 훨씬 지독하다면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는 섭취한 지방과 영양분이 제대로 흡수되지 못하고 그대로 배출되고 있다는 뜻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신경과에서 환자를 보지만 이런 대변 신호를 가볍게 넘기지 않습니다. 장에서 시작된 문제는 시간이 지나면 신경계에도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흡수장애가 지속되면 몸은 서서히 영양 결핍 상태로 들어가고 그 결과 피로, 어지럼, 근력 저하, 감각 이상 같은 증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환자분들은 이유를 알 수 없다고 말하지만 그 시작은 이미 화장실에서 신호를 보내고 있었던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중요한 점은 변이 한두 번 물에 뜬다고 해서 모두 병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특정 음식을 먹었을 때 일시적으로 가스가 많아지거나 식이섬유 섭취가 늘어나도 이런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태가 반복되고 생활 패턴과 상관없이 계속된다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이때는 몸이 보내는 경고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시작하는 이유는 겁을 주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변은 매일 확인할 수 있는 가장 간단한 건강 지표이기 때문입니다. 병원에 가지 않아도 돈이 들지 않아도 잠깐만 관심을 가지면 알 수 있는 신호입니다. 이 작은 신호를 놓치지 않는 것이 큰 병을 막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 이야기에서는 왜 이런 변화가 생기는지 그리고 어떤 질환과 연결되는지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풀어보려 합니다. 사람들은 화장실에서 나온 뒤 거의 아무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물을 내리고 손을 씻고 그 순간을 잊어버립니다. 하지만 의사의 눈으로 보면 그 짧은 시간이야말로 몸이 보내는 중요한 보고서가 완성되는 순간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 보고서를 읽는 습관은 건강을 지키는 기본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변비도 없고 설사도 없고 하루에 한 번씩 잘 나오니 문제 없다고요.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대변이 잘 나온다는 느낌과 건강은 항상 일치하지 않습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몸속에서는 이미 다른 신호가 켜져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변이 변기 물에 뜨는 현상입니다. 변이 뜨는 모습을 보고도 대수롭지 않게 넘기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예전에도 그런 적이 있었고 별일 없었기 때문입니다. 또 누구도 이걸 심각하게 이야기해 준 적이 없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병원에서도 대변 색깔은 물어봐도 변이 뜨는지 가라앉는지는 잘 묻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신호는 늘 사각지대에 놓입니다. 하지만 대변이 물에 뜬다는 건 단순한 우연이 아닐 수 있습니다. 이는 대변 속에 공기나 지방 성분이 많다는 뜻이고 그 말은 소화와 흡수 과정에 문제가 생겼을 가능성을 의미합니다. 특히 이런 현상이 반복된다면 단순히 장이 예민한 정도로 치부하기에는 위험합니다. 몸은 이미 제대로 흡수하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을 배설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런 신호가 무서운 이유는 통증이 거의 없다는 데 있습니다. 배가 찢어지게 아프지도 않고 열이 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계속 일상을 살아갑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체중이 줄고 기운이 없고 머리가 멍해지고 손발이 저린 증상이 나타납니다. 그때서야 병원을 찾지만 이미 꽤 오랜 시간 문제가 쌓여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중장년 이후에는 흡수장애가 단순한 장 문제로 끝나지 않습니다. 영양이 제대로 들어오지 않으면 근육이 약해지고 면역력이 떨어지고 신경기능도 영향을 받습니다. 넘어졌을 때 회복이 더뎌지고 작은 병에도 쉽게 지치게 됩니다. 이 모든 시작점이 화장실에서 보낸 몇 초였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많은 분들이 허탈해하십니다. 그래서 저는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대변은 부끄러운 이야기가 아니라 가장 정직한 건강 보고서라고요. 오늘부터라도 한 가지만 기억하셔도 좋습니다. 변을 보고 나서 잠깐 멈춰서 물 위에 떠 있는지 가라앉아 있는지 확인해 보십시오. 그 작은 관찰이 병원 검사보다 먼저 내 몸을 지켜줄 수도 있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왜 이런 현상이 생기는지 그 원인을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진료실에서 대변 이야기를 꺼내면 많은 분들이 처음엔 조금 어색해하십니다. 하지만 이야기가 깊어질수록 표정이 달라집니다. 비슷한 경험이 하나쯤은 떠오르기 때문입니다. 그 중에서도 기억에 남는 장면들이 있습니다. 겉으로는 아무 문제 없어 보였지만 대변 하나가 몸의 이상을 먼저 알려주었던 경우들입니다. 몇 해 전 특별한 통증 없이 건강검진 차원에서 병원을 찾은 분이 계셨습니다. 연세도 아직 젊은 편이었고 식사도 잘하고 활동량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문진 중에 무심코 이런 말을 하셨습니다. 선생님, 요즘 변이 자꾸 물에 떠요. 그런데 아픈 데는 없어요. 대부분 이 말을 하고도 별일 아니라며 웃고 넘기십니다. 그분 역시 크게 걱정하지 않는 눈치였습니다. 검사를 권유했고 결과는 생각보다 단순하지 않았습니다. 췌장 기능이 이미 상당히 떨어져 있었고 지방을 분해하는 효소 분비가 부족한 상태였습니다. 그로 인해 음식 속 지방이 제대로 흡수되지 못하고 그대로 대변으로 빠져나오고 있었던 겁니다. 통증은 없었지만 몸은 이미 영양 결핍의 길로 들어서고 있었습니다.
대변이 물에 뜬다는 신호는 그 긴 과정의 아주 초기 단계였던 셈입니다. 또 다른 분은 오랜 기간 변이 물에 뜨는 증상을 겪으면서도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그렇다고 생각하셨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체중이 줄고 쉽게 피로해지고 손발이 저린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검사를 해보니 소장에서 영양분을 흡수하는 기능 자체가 손상된 상태였습니다. 이미 장점막이 많이 약해져 있었고 회복에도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그분은 나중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그냥 검사를 받을 걸 그랬어요. 이런 사례들을 겪으며 저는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대변은 결과이지 원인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변이 물에 뜬다는 것은 이미 몸속에서 꽤 오랜 시간 문제가 진행되고 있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다만 그 문제를 통증 없이 알려주기 때문에 우리가 알아채지 못할 뿐입니다. 몸은 소리를 지르지 않고 조용히 신호를 보내는 방식을 선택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겁을 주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선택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리기 위한 이야기입니다. 변이 물에 뜨는 현상을 가볍게 넘기지 않고 지금이라도 이유를 확인한다면 상황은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다음 흐름에서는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있는 상식들을 하나씩 짚어보려 합니다. 왜 괜찮다고 믿게 되었는지 그 오해부터 바로 잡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쯤에서 안심하려는 말을 꺼냅니다. 가스가 차서 그런 거다. 요즘 식이섬유를 많이 먹어서 그렇다. 나이 들면 원래 그렇다. 이런 말들은 마음을 편하게 해주지만 동시에 중요한 판단을 미루게 만듭니다. 제가 꼭 짚고 싶은 건 바로 이런 오해들입니다. 변이 물에 뜨는 현상을 너무 쉽게 설명해버리는 습관 말입니다. 첫 번째 오해는 가스 때문이라는 설명입니다. 물론 가스가 많아지면 변이 떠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현상이 며칠, 몇 주 혹은 그 이상 반복된다면 단순한 가스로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특히 변 표면이 기름막처럼 번들거리거나 물에 잘 흩어지지 않는다면 이는 공기보다 지방 성분이 많다는 신호일 가능성이 큽니다. 가스는 일시적이지만 지방 흡수 문제는 지속됩니다. 두 번째 오해는 식이섬유를 많이 먹어서 그렇다는 생각입니다. 채소를 많이 먹으면 변이 가벼워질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식단이 크게 바뀌지 않았는데도 변이 계속된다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식이섬유로 인한 변화는 비교적 빠르게 원래 상태로 돌아옵니다. 반면 흡수장애로 인한 변화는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몸이 적응해서가 아니라 문제가 계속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오해는 나이가 들면 어쩔 수 없다는 체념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소화 기능이 떨어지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영양을 제대로 흡수하지 못하는 상태를 정상으로 받아들여서는 안 됩니다. 노화와 질병은 다릅니다. 노화는 서서히 진행되지만 질병은 신호를 보냅니다. 변이 물에 뜨는 현상은 그 신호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이런 오해들이 위험한 이유는 검사 시점을 놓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흡수장애는 초기에 원인을 찾으면 비교적 관리가 수월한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장 점막이 손상되고 췌장이나 담도 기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때는 치료가 아니라 관리의 영역으로 넘어갑니다.
이 차이는 생각보다 큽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괜찮겠지라는 생각보다 확인해보자는 선택이 훨씬 안전하다고요. 확인한다고 해서 모두 큰 병이 나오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아무 이상이 없다는 결과가 나오면 그만큼 마음이 편해집니다. 문제는 확인하지 않고 지나치는 것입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런 변의 변화가 실제로 어떤 장기 문제와 연결되는지, 그리고 왜 특정 검사를 권하게 되는지 차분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 이유를 알면 검사는 더 이상 두려운 일이 아니라 스스로를 지키는 도구가 됩니다. 이제부터는 이 신호가 실제로 어디에서 비롯되는지, 몸 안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차분히 짚어볼 차례입니다. 원인을 알아야 검사가 왜 필요한지도 자연스럽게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변이 물에 뜨는 현상은 우연이 아니라 소화와 흡수의 연결고리에서 생긴 틈을 보여주는 결과입니다. 우리가 먹은 음식은 위를 지나 소장으로 내려가면서 본격적으로 분해되고 흡수됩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췌장 효소와 담즙입니다. 췌장은 지방, 단백질, 탄수화물을 잘게 쪼개는 효소를 내보내고 간에서 만들어진 담즙은 지방을 물에 섞이도록 도와줍니다. 이 두 가지가 제 역할을 하지 못하면 음식은 잘게 부서지지 않은 채 장을 통과합니다. 특히 지방은 분해되지 않으면 그대로 남아 대변에 섞이게 됩니다. 이렇게 지방이 많이 섞인 대변은 밀도가 낮아지고 그래서 물에 뜨게 됩니다. 표면이 번들거리고 변기 물에 기름막이 퍼지기도 합니다. 냄새가 유난히 지독해지는 것도 같은 이유입니다. 이는 단순한 소화불량을 넘어 흡수장애가 진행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흡수장애가 무서운 이유는 몸에 필요한 영양소가 꾸준히 빠져나간다는 데 있습니다. 흡수장애의 원인은 다양합니다. 췌장 기능이 떨어진 경우, 담도가 막혀 담즙이 제대로 내려오지 않는 경우, 소장 점막이 손상된 경우가 대표적입니다. 특정 약물 복용이나 만성 장염, 유제품을 분해하지 못하는 체질에서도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문제는 원인이 하나가 아닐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증상만 보고 단정하기 어렵고 검사가 필요한 것입니다. 이 상태가 지속되면 몸은 서서히 비상 상태로 들어갑니다. 먹어도 살이 빠지고 쉽게 피로해지고 머리가 멍해집니다. 근육량이 줄고 면역력이 떨어져 잔병치레가 잦아집니다. 신경과 진료실에서 만나는 어지럼, 감각 이상, 집중력 저하 같은 증상들도 이 과정과 연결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장에서 시작된 문제가 전신으로 번지는 셈입니다. 그래서 변이 물에 뜨는 현상을 단순한 장 트러블로만 보지 않습니다. 이는 소화기관 전반의 협력에 문제가 생겼다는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다행인 점은 이 단계에서 원인을 찾으면 방향을 바꿀 수 있다는 것입니다. 췌장과 담도, 소장의 상태를 확인하고 필요한 조치를 하면 회복의 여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신호를 무시하고 시간을 보내면 그 틈은 점점 커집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런 경우에 왜 특정 검사를 권하게 되는지, 그리고 어떤 검사가 내 몸 상태를 가장 정확하게 보여주는지 설명해 보겠습니다. 검사는 두려움을 주기 위한 과정이 아니라 막연함을 걷어내는 도구이기 때문입니다. 이 단계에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건 이것입니다. 그래서 도대체 어떤 검사를 받아야 하느냐는 질문입니다. 막연히 병원에 가야 한다는 말보다 무엇을 확인해야 하는지 아는 것이 훨씬 마음을 편하게 만듭니다. 제가 실제로 변이 물에 뜨는 증상을 호소하는 분들께 권하는 검사 이야기를 차분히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기본이 되는 것은 혈액검사입니다. 피검사를 통해 간 기능 수치, 췌장효소 수치, 염증 수치를 확인합니다. 여기서 이미 방향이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간 수치가 비정상적으로 높거나 췌장 효소가 부족한 소견이 나오면 흡수장애의 원인을 한층 좁힐 수 있습니다. 피검사는 간단하지만 몸속 상황을 전체적으로 조망할 수 있는 출발점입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것이 대변 검사입니다. 대변 속에 지방이 얼마나 섞여 있는지, 소화되지 않은 성분이 얼마나 남아있는지를 확인합니다. 이 검사는 변이 물에 뜨는 이유를 가장 직접적으로 설명해 줍니다. 단순한 장운동 문제인지 실제 흡수장애인지 구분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많은 분들이 대변 검사에 부담을 느끼시지만 이 과정이 오히려 불필요한 걱정을 덜어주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상황에 따라서는 복부 초음파나 씨티 검사를 권하기도 합니다. 담도나 췌장에 구조적인 문제가 없는지 확인하기 위함입니다. 담석이나 담도 폐쇄, 췌장의 염증이나 위축은 겉으로 드러나는 증상보다 훨씬 먼저 검사에서 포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단계에서 원인을 찾으면 치료 방향도 훨씬 명확해집니다. 중요한 점은 검사를 미루지 않는 태도입니다. 변이 물에 뜨는 증상이 반복된다면 검사 결과가 정상이더라도 그 자체로 의미가 있습니다. 정상이라는 확인은 마음의 짐을 내려놓게 해주고 생활 습관을 점검할 수 있는 기준이 됩니다. 반대로 이상이 발견되면 그때부터는 시간을 벌 수 있습니다. 조기에 관리하면 큰 병으로 진행되는 것을 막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검사는 병을 찾기 위한 과정이 아니라 병이 아님을 확인하기 위한 과정일 수도 있다고요. 두 경우 모두 지금보다는 훨씬 나은 선택입니다. 변이 물에 뜨는 현상을 계속 마음속에만 담아두고 지나치는 것보다 한번 확인하고 정리하는 편이 훨씬 건강한 태도입니다. 이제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런 신호를 무시했을 때 실제로 어떤 결과로 이어질 수 있는지, 그리고 왜 조기 확인이 중요한지 조금 더 현실적인 경고의 이야기를 드리려 합니다. 불안하게 만들기 위함이 아니라 선택의 기준을 분명히 하기 위해서입니다. 검사를 미루는 분들께 제가 가장 많이 듣는 말이 있습니다. 아직은 괜찮을 것 같아서요. 바빠서요. 조금 더 지켜보고 나서요. 이 말들은 모두 이해가 됩니다. 당장 아프지 않으면 병원 문을 두드리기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미룸이 어떤 결과로 이어질 수 있는지 의사로서 솔직하게 짚고 넘어가고 싶습니다. 변이 물에 뜨는 현상이 반복된다는 것은 몸이 이미 오랜 시간 신호를 보내고 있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이 신호를 무시하면 흡수장애는 점점 굳어집니다. 처음에는 지방 흡수가 잘 안 되는 정도로 시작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단백질과 비타민, 미네랄 흡수까지 영향을 받습니다. 그러면 몸은 눈에 띄게 변하기 시작합니다. 살이 빠지고 근육이 줄고 조금만 움직여도 쉽게 지칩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영양 결핍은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작은 감염에도 회복이 더뎌집니다. 상처가 잘 낫지 않고 감기 한 번이 길어집니다. 어르신들의 경우에는 넘어졌을 때 회복이 늦어지고 골절 위험도 높아집니다. 겉으로는 장 문제처럼 보였던 것이 결국 전신 건강을 흔들게 되는 겁니다. 더 심각한 경우에는 장 자체가 손상되기도 합니다. 흡수장애가 오래 지속되면 장 점막이 얇아지고 염증이 반복되면서 장 기능이 회복하기 어려운 상태로 들어갑니다. 이 단계가 되면 단순한 식이 조절만으로는 부족하고 약물 치료나 장기적인 관리가 필요해집니다. 삶의 리듬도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신경과 의사로서 특히 우려하는 지점은 이런 영양 결핍이 신경계로 이어질 때입니다. 비타민 비군이나 특정 미네랄이 부족해지면 손발 저림, 감각 둔화, 기억력 저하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환자분들은 나이가 들어서 그렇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흡수되지 못한 영양이 쌓여 만든 결과일 수 있습니다. 이 단계에 이르면 회복에는 시간과 인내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변이 물에 뜨는 신호를 가볍게 넘기지 말라고 반복해서 말씀드립니다. 이건 겁을 주기 위한 말이 아닙니다. 선택의 시간을 앞당기기 위한 말입니다. 증상이 심해진 뒤에 병원을 찾는 것과 신호가 보일 때 확인하는 것 사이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후자는 방향을 바꿀 수 있지만 전자는 제한된 선택지 안에서 버텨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그렇다면 지금 당장 무엇부터 바꾸면 좋을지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현실적인 기준을 정리해보려 합니다. 병원을 가는 것만이 전부는 아닙니다. 다만 병원으로 가야 할 때를 놓치지 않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제는 겁이 아니라 방향을 이야기할 차례입니다. 신호를 알아차렸다면 다음은 선택입니다. 무엇부터 바꿔야 하는지 알면 막연함이 사라지고 행동이 쉬워집니다. 병원을 가기 전후로 누구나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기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준은 기록입니다. 변이 물에 뜨는 날을 그냥 넘기지 말고 언제부터 얼마나 자주 그런지 간단히 메모해 두십시오. 식사 내용과 함께 적으면 더 좋습니다. 기름진 음식을 먹은 날만 그런지 식단과 상관없이 반복되는지 구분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 기록은 병원에서 검사 방향을 정하는 데도 중요한 자료가 됩니다. 두 번째 기준은 식사의 균형입니다. 흡수 문제를 의심할 때는 과도한 고지방 식사를 잠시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튀김, 가공육, 진한 크림 소스는 부담을 키울 수 있습니다. 대신 소화가 쉬운 단백질과 익힌 채소, 적당한 탄수화물을 중심으로 식사를 구성합니다. 이는 치료가 아니라 관찰을 돕는 과정입니다. 몸의 반응을 보기 위한 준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기준은 유제품과 밀가루에 대한 점검입니다. 평소 문제없던 분도 나이가 들면서 분해 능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우유나 요거트, 빵을 먹은 뒤 변 상태가 더 나빠지는지 살펴보십시오. 변화가 뚜렷하다면 잠시 중단하고 경과를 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스스로 원인을 좁혀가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기준은 수분과 규칙성입니다. 물 섭취가 부족하면 장의 움직임이 흐트러지고 반대로 과도해도 소화가 불안정해질 수 있습니다. 하루에 나눠 마시고 일정한 시간에 식사하고 배변하는 리듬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리듬은 장의 안정성을 높여줍니다. 마지막 기준은 동반 증상입니다. 체중 변화, 피로, 어지럼, 손발 저림 같은 증상이 함께 나타난다면 지체하지 말고 검사를 계획하십시오. 변의 변화는 단독 신호가 아닐 때 의미가 더 커집니다. 여러 신호가 함께 올수록 확인의 우선순위는 높아집니다. 이 기준들은 병원을 대신하는 방법이 아닙니다. 다만 병원을 더 정확하게, 더 이르게 찾아가게 만드는 기준입니다. 스스로 해볼 수 있는 점검을 거친 뒤 검사를 받으면 결과를 이해하는 속도도 빨라집니다. 다음 흐름에서는 이 모든 기준을 넘어 반드시 병원으로 향해야 하는 경고의 순간을 분명히 짚어드리겠습니다. 놓치지 말아야 할 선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왔다면 이제는 분명한 선을 하나 그어야 합니다. 언제까지 지켜보고 언제부터는 반드시 병원을 가야 하는지에 대한 기준입니다. 이 선을 넘기면 더 이상 생활 조절이나 관찰의 문제가 아니라 의학적 확인의 문제로 넘어갑니다. 그 경계가 어디인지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기억해야 할 경고는 반복성입니다. 변이 물에 뜨는 현상이 한두 번이 아니라 특별히 먹은 것이 없는데도 계속 이어진다면 그 자체로 신호입니다. 일주일, 이주일을 넘어가는데도 비슷한 양상이 반복된다면 기다릴 이유가 없습니다. 몸은 이미 충분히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동반 증상입니다. 체중이 특별한 이유 없이 줄고 있거나 예전보다 쉽게 피로해지고 조금만 움직여도 기운이 빠진다면 그냥 넘기면 안 됩니다. 여기에 복부 불편감, 잦은 설사나 변비, 속 더부룩함이 함께 온다면 흡수 과정에 문제가 생겼을 가능성이 커집니다. 특히 변에서 기름막이 자주 보이거나 냄새가 눈에 띄게 심해졌다면 더 주의해야 합니다. 세 번째 경고는 신경 증상입니다. 손발이 저리거나 감각이 둔해지고 어지럼이 잦아지고 집중력이 떨어지는 느낌이 든다면 장 문제를 넘어 전신으로 영향이 퍼지고 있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탓으로 돌리지만 실제로는 영양 흡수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생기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이 단계에서는 지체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가족력과 기저질환입니다. 췌장질환, 담도질환, 장질환의 병력이 있거나 가족력이 있다면 기준은 더 엄격해져야 합니다. 이미 위험 요인이 있는 상태에서 변의 변화가 나타난다면 이는 우연으로 보기 어렵습니다. 또한 당뇨, 갑상선 질환, 만성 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도 변의 신호에 더 민감해야 합니다. 제가 이 경고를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늦게 발견된 문제는 선택지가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이 단계에서 확인하면 방향을 바꿀 수 있는 여지가 남아 있습니다. 병원에 간다는 건 병을 인정하는 행위가 아니라 시간을 지키는 선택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이야기는 하나입니다. 이 모든 신호를 어떻게 마음에 남길 것인가, 그리고 앞으로 어떤 태도로 내 몸을 대할 것인가입니다. 다음 흐름에서 그 이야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제 이야기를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변기 속에 남은 흔적 하나를 이렇게 길게 이야기해야 하나 싶으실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의사로 살아오며 확신하게 된 사실이 있습니다. 큰 병은 대개 갑자기 시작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대부분은 아주 사소한 신호를 통해 아주 조용히 예고를 합니다. 다만 우리가 그 신호를 보지 않거나 보아도 의미를 부여하지 않을 뿐입니다. 변이 물에 뜨는 현상 역시 그렇습니다. 그 자체가 병이라는 뜻은 아닙니다. 하지만 몸이 지금의 상태를 점검해달라고 보내는 요청일 수는 있습니다. 그 요청을 무시하면 몸은 더 큰 소리로 말할 수밖에 없고 그때는 선택지가 줄어듭니다. 반대로 신호가 작을 때 귀를 기울이면 우리는 충분히 방향을 바꿀 수 있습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건강은 특별한 날에 챙기는 것이 아니라 가장 평범한 순간에 지켜진다고요. 화장실에서 물을 내리기 전 잠깐의 시선, 그 몇 초가 수년 뒤에 내 몸을 바꿀 수 있습니다. 대변을 유심히 본다는 것이 결코 과하거나 유난스러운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현실적이고 가장 솔직한 건강관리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통해 꼭 하나만 가져가셨으면 합니다. 변이 물에 뜨는 날이 반복된다면 괜찮겠지로 넘기지 말고 확인해 보시라는 점입니다. 검사 결과가 정상이라면 그보다 안심되는 일도 없습니다. 혹시 문제가 발견되더라도 일찍 알았다는 사실 자체가 이미 큰 이득입니다. 건강은 결과보다 타이밍이 더 중요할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몸의 소리에 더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몸은 말을 하지 않지만 대신 신호를 남깁니다. 그 신호를 읽을 줄 아는 사람이 자신의 삶을 더 오래, 더 안정적으로 지켜냅니다. 오늘 이후로 화장실에서 나오는 순간 스스로에게 한 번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내 몸은 지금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말입니다. 여러분의 일상이 불안이 아니라 안심으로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작은 신호를 알아보는 지혜가 큰 병을 막는 가장 든든한 방패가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